비합리, 파란 옷을 입은 또 다른 계엄 세력입니다. 아직도 우리 정치에는 이런 정치인이 많습니다. 대책을 물으면 잘하면 됩니다 라는 말만 반복하고 비판하면 극단적이시군요 하는 공격으로 덮으려 합니다. 무지성, 비과학, 비합리, 파란 옷을 입은 또 다른 계엄 세력입니다. 연금개혁도 마찬가지입니다. 구조는 손도 대지 않고 숫자만 바꾼 가짜 개혁으로 사회 초년생에게는 평생 오천만 원 가까운 부담을 떠넘기고 기성세대는 더 가져가는 밀실 합의를 하고 말았습니다. 여기에 문제 제기했더니만은 세대 갈등을 조장한다면서 또 적반하장으로 나옵니다. 저는 이미 신연금과 구연금의 분리, 신뢰 회복을 통한 단계적 의료개혁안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. 우리 사회의 많은 개혁은 정치개혁으로부터 출발합니다.
파란 옷을 입은 또 다른 계엄 세력? 계엄을 하기 이전에 독재를 먼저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. 지금 그 파란 옷의 세력들은 사법부, 입법부, 언론까지 모두 장악을 한 상황입니다. 그들의 독재 정치는 이재명을 앞세워 당선과 동시에 이어질 것입니다. 그 세력을 막아야 한다 생각되시면 구독, 좋아요와 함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